발사 개시! 주문보호막 활성화 장치. 훌륭한걸? 정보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네가 그 악당, 애쉬로군. 넌 영원한 배신자야. 일제사격 개시! 진짜 임무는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 모조 다중합금이라 좋은데? 계획이 잘 맞아떨어지는군. 이제 멀리서도 헤드샷을 쏠 수 있겠어. 속사! 정조준 완료. 생명엔 명령을 따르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다. 불가능한 임무를 가능하게 하는 건 팀 선택에 달려있지. 암울한 시기에 한 줄기 빛이 되길. 네 속엔 아직 선한 구석이 남아있어. 확실해. 불쌍한 녀석 같으니 자존심 때문에 일을 그르치지 않도록. 더 빠르게, 더 세게. 명중. 기억은 단순히 영과 일로만 쓰여지는 게 아니야. 음, 야! 목표 수행 성공! 복종을 거부한다면 넌 인간인 거야. 만일 내게 무슨 일이 생기면 이 상황은 너에게 달린 거야. 내가 진실을 밝혀내겠어. 전장에선 각별히 조심하도록. 인간다움은 결함이 아니야. 한 번에 세 발. 이제 빗나갈 일은 없다. 우리 함께 녀석들이 대가를 치르게 하는 거다. 장비 업그레이드는 필수지. 우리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방어를 뚫고 꼼짝 못하게 해주마. 모두 적중시킨다! 편을 잘못 골랐구나, 꼬마야. 적들을 몰아붙여라! 이건 마치 날 응원하는 것 같군. 주변을 잘 살피도록. 네 자신을 모두 버렸겠지만 아직 멀었다. 전투는 계속된다. 날 건드릴 수 없을 거다. 자, 한번 해볼까? 최대 능력치 가동. 편을 잘못 골랐군. 시야 내 목표 포착. 적 방어시설 철거. 이왕 온 김에 기억해내. 그리고 맞서 싸워. 우리의 의지는 저들의 무기보다 강하다. 네 정신은 저들의 프로그램보다 더 강하다고. 마침내 원하던 걸 손에 넣었군. 너무 늦었어. 네 형제가 포로로 잡혀있지만 아직 구출할 수 있어. 감시망을 피하긴 어려울 거다. 어디 한번 볼까? 조준 완료. 변수 발생률 감소 중. 공격 속도 증가. 생명력 흡수 시스템 설치. 정보 다운로드 중. 이동 방해 방열복 장착. 전투 효율 극대화. 레이저 냉각 완료. 방해 기술 전면 저항 가동. 무차별 난사! 아바로사, 날 인도해줘.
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아, 아, 고마워. 재장전 속도 증가. 정찰 모드 활성화. 한때 최악의 적이 이젠 최고의 동지가 되었군. 반드시 적중한다.
아바로사, 시 한 편 낭송해줘.
그런 요청을 하다니 설마 농담이시겠죠. 그래서 살림은 좀 피셨나요?
오, 잘하는데. 상처를 입을 때면 아직 인간임을 다시 확인하곤 해. 잠시 대기하라. 내 조주는 틀림없지. 스스로 마스터이라고 생각하는 걸론 부족해. 그걸 받아들여. 한때 넌 우리 중 최고였지. 부디 우리에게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지길. 목표물 확인. 그 그림자에서 어서 벗어나! 잡았다고 생각하면 이미 놓쳤을 거다. 이거면 되겠군. 아무리 업그레이드를 해도 살아남긴 어려울 거다. 저항은 인간의 특권이다. 위치 정보 확인. 피바라기? 딱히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뭐. 교전 중. 이 갈등의 피해자는 너뿐만이 아니야. 패배 확률 제로. 하! 적진 침투 중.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영웅이든 악당이든 살아남는 건 바로 나다. 이런 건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어. 이번엔 좀 점잖게 있을 거지? 아바로사, 이번 전투는 얼마나 더 계속되지?
당신의 경우엔 금방 끝납니다.
이런 불길한 소리를. 내 진로를 방해했다간 살아남기 어려울걸. 장비 착용 중. 발사 명령 대기 중. 신속한 참전 및 복귀 가능. 물러서든가 거기서 그냥 당하던가. 내 쪽으로 붙어. 이런, 내가 저러고 다녔던 거야? 기동성이 승리의 지름길이지. 재부팅할 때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지. 저들이 네 빛을 꺼버리게 둬선 안 돼. 발사 대기 중. 목표 확인. 날 멈출 순 없어. 오늘을 견뎌야 내일이 올 수 있는 것. 야! 무한한 가능성이라고. 새빨간 거짓말 같으니. 비행 경로 파악 중. 꽤 똘똘한 녀석인 줄 알았는데 말이야. 항복 따윈 안 해. 빠르게 복귀하지. 우리가 딱히 친구였던 적이 있던가? 명령을 따른다고 해서 네 책임감이 더 가벼워지는 건 아니다. 널 신뢰하지 말라고 하더군. 과다 전류는 시스템에 무리를 줄 수도 있다고. 이제 우리가 네 가족이다. 장착이 용이한 모델이군. 전투와 일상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어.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소스 코드는 신뢰할 수 없지. 겨우 그 정도였나. 정찰 임무 완료. 전략을 수정하는 게 좋을걸? 네 스킬은 우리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자산이야. 네가 품었던 희망, 나도 알고 있어. 우리의 투쟁은 멈추지 않는다. 방해물 제거 중. 그깟 힘을 위해 명예를 희생하다니. 아바로사, 전쟁이 대체 왜 필요하지?
잘 못 들었지 말입니다.
뭐, 뭐라고? 우리 모두 자유를 찾는 것. 그게 바로 내 꿈이다.
공중정찰 실시. <laughs> 철저한 감시가 패배를 승리로 이끄는 주역이지. 기억, 우리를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것. 화살 발사! 이 억압과 구속이 오래가지 못할 거다. 네가 누구였는지 기억해야 해. 이렇게 되기 위해서 얼마나 죽어댄 거냐. 인간다움을 위해! 주변을 철저히 살핀다. 모두 무너뜨리리. 방어의 허점을 꿰뚫어주겠어. 잘못 건드렸다간 후회하게 될 거다. 타격이 클 거다! <laughs> 공격 패턴 이로 진영을 갖춘다. 실시! 또 너 자신의 이름에 먹칠을 했구나. 우린 모두 저마다 아끼던 사람들을 잃었지. 이제 우리가 나서서 지킬 때다. 난 네가 우릴 들여보내줄 거라고 믿고 있어, 꼬마야. 열기 흡수 안전장치 해제. 자유는 우리 것이다. 뜨거운 죽음을 선사하지. 가라! 이제 나에게 위기는 없다. 그 칼날이 널 보호해주긴 어려울 거다. 딱하게 됐군. 우린 무기가 아니야. 우린 엄연한 인간이라고. 아직 늦지 않았어. 네 프로그램은 위험하게 설계되어 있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신경회로 냉각기술 가동. 무기의 가치는 누가 쓰느냐에 달려있지. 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이게 될 거다. 넌 대체 누구냐? 슝! 예비 전투력을 모두 끌어내주마. 발사 개시! 하, 훨씬 낫군. 아! 아! 나노치료 한방에 완료. 내 인간성을 말소할 순 없을 거다. 전원 위치로! 네가 우리 편이라니. 저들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군. 임무 수행에 꼭 필요한 업그레이드지. 착한 쪽이 이기는 걸로 하자고. 머리를 숙이시지! 간다! 시야 정중앙 포착. 백발백중. 넌 내 혐오의 극치, 그 자체다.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 자여. 넌 여기까지다. 언제 닥쳐와도 우린 끄떡없어. 집중 사격 맛 좀 보실까? 대상 확인 돌입. 다들 각자의 목표는 확인했나? 정신이 번쩍 들게 해주지. 보급품 확보 필요. 우리와 함께한 게 현명한 선택이었다는 걸 알게 될 거야. 대상 무력화 완료. 이제 다시 전투에 합류할 수 있겠어. 공격 개시! 도대체 누가 스스로한테 저런 짓을 하는 거지? 완벽한 컨트롤로 쏟아부어주지. 꼼짝 못할 거다. 역시 소문대로 훌륭한 장비군. 이 정도면 버틸만 하겠는데? 기지 복귀 중! 절대로 살아남기 위해 자유를 포기해선 안 된다. 엔트로피 포착.
구보 시작. 스스로를 정화하시지. 사각지대 확인. 네가 우리 편이라니 든든한걸? 조금씩 구원을 향해 가는 거야. 아바로사, 시 한 편 낭송해줘.
에헤라디아 아싸 좋구나. 어기여차 디어차.
오, 잘하는데. 적 동태 확인 중. 통신 상태 양호. <laughs> 지금의 네 모습을 보면 세나가 부끄러워할 거다. 정말 순식간에 제압했군. 의지는 언제나 프로그램을 능가한다. 다중표적 공격! 퇴로 확보 완료. 더 커다랄 줄 알았더니 뭐 그냥 그러네. 신속하게 잠입해 구출하는 거다. 적 동태 감지 중. 저들의 횡포에 종지부를 찍어주지. 공중정찰기 배치. 매복을 조심하라고. 우리의 과거를 빼앗아가게 두진 않겠어. 고속 연사포, 사이보그 슈퍼솔저들을 모조리 처치하려면 이만한 제품은 없습니다. <laughs> 큰 녀석일수록 상대하기 쉬운 법이지. 함께 저항하자. 진압 발사! 정찰기 배치. 야! 생명력 보존을 위한 최고의 기술이군. 우리의 상대는 결코 만만치 않다. 호흡 조절. 발사! 표적 확보 완료! 이제 전자기 펄스 보호막을 뚫을 수 있겠어. 기계 속의 유령이라니. 이런 춤이라면 내가 리드하지. 자동 발사! 결투를 신청한다. 방어 가동. 전투 개시! 넌 인간의 그림자에 불과해. 전기 충격 시스템 업그레이드. 원거리 감지 시스템 가동. 기억을 삭제해봤자 똑같은 실수만 반복하게 될 뿐이야. 의문병! 이 흐름대로 가는 거야. 한땐 명예를 위해 싸우던 너였건만. 방어선을 뚫었다! 네가 바로 문제의 장본인이군. 꼼짝 마라.